안녕하세요. 마이룸 꾸미는 도띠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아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황금 문명 마이룸입니다. 역시 잘 꾸몄죠. 이번 마이룸 컨셉은 황금매의 신전입니다. 양 옆에는 황금 신전과 기둥을 쭉 이어 신전처럼 만들었고, 황금 카파에와 황금매를 마주보게 배치해서 황금 카파에가 황금매를 지키는 모습처럼 만들었죠. 그럼 바로 만들러 가죠. 타일은 황금 타일과 태양신 타일을 깔아줄 겁니다. 아니, 태양신 타일은 멋지긴 한데 공간이 애매하게 남는 게 짜증납니다. 아무튼 맨 끝에 맞춰서 8개를 깔아준 다음에는 다시 황금 타일로 남은 곳을 모두 깔아주면 됩니다. 그나저나 황금 문명 테마 장식물 중에 황금 변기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제 마이룸에 두지 않을 생각입니다. 아니, 무슨 변기를 마이룸에. 뭐랄까, 공중화장실 마이룸을 만들면 넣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글쎄요, 꼭 공중화장실 마이룸을 만들어야 할까요? 이제 가장자리에 벽장식부터 만들어줄 겁니다. 벽장식은 황금보석 기둥, 황금 아치문, 황금보석 기둥, 야자나무의 순서를 반복해주면 됩니다. 원래 순서상 여기도 야자나무를 넣어야 하는데 주차장 때문에 순서가 부드럽게 안 이어져서 그냥 뺐습니다. 주차장 때문에 애매한 여기도 황금 코너 담장으로 막아줍니다. 정말 주차장 때문에 맨날 디자인 다 망가져서 아주 속상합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곳은 열어놓는 게 좀 더 보기 좋습니다. 벽은 푸른색 순간 이동 지점 전까지만 세워주면 됩니다. 이동 지점 앞에는 황금 카파에를 세워줘야 하거든요. 카파의 옆은 야자나무와 황금 기둥을 세워주고 남는 곳은 대충 황금 담장 코너로 채워주세요. 황금 카파의 양 옆에는 황금 마력 토템을 놓아주면 됩니다. 이제 황금 신전을 만들어줄 차례인데요. 토템과 한 칸 띄워 황금 궁전을 놓아준 다음에 앞과 옆에 에메랄드 계단을 놓아주세요. 그리고 황금 신전을 딱 붙여 세워준 후 다음 신전은 반칸씩 띄워 놓아야 합니다. 그 사이에 기둥을 세워야 하거든요. 아 진짜. 일단 안 놓은 곳에 꼭 놓아주고 옆쪽도 똑같이 황금 신전을 반칸씩 띄워서 세워준 후 마지막 신전은 황금 궁전과 붙여서 세워주고 마무리로 에메랄드 계단을 3면에 붙여 놓아줍니다. 이제 황금 신전 가운데에 황금매 제단을 세워준 후 양 옆에 황금 마력 토템을 놓아주면 끝입니다. 웬일로 마이룸 만드는 BGM이랑 만들기 작업이 같이 끝나가네요.
마지막으로 준비물도 캡처하시죠. 오늘 마이룸은 어떠셨나요? 역시 좋으셨죠? 사제 첸첸 캐릭터로 잠자기 모션을 취하면 기도하는 것처럼은 아니더라도 대충 흉내는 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좀 더 간결한 황금 마이룸으로 찾아뵙겠습니다.